안녕하세요. 사업하는 국어 강사 사국강입니다. 얼마 전에 해외구매대행 반자동을 시작한다는 지인이 첫 주문을 받았네요. 보통 첫 주문은 저렴한 제품이 들어오거든요. 이 친구도 이만 얼마짜리 제품 주문을 받았다는데 격하게 축하해줬습니다. 일 시작한 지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초반에 일주일은 계속 소싱만 해서 천칠백 개 정도 소싱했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많이 한 거죠. 그리고 업로드 시작한 지 삼, 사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육백 개 올려서 첫 주문이 들어왔다고 합니다. 저는 천 개 정도 업로드 했을 때 첫 주문이 들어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네요. 이 친구도 동기부여가 많이 되어 있고 도끼도 많이 올라와 있어서 진짜 이를 갈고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같이 시작한 동기들이 오십 명에서 육십 명 사이라는데 지금 독보적인 일 등으로 소싱 업로드 했다고 하네요. 요즘엔 이 친구랑 하루에 세 통 정도 통화를 하는 것 같아요. 카톡도 중간중간 하고 있고요. 전화 오면 제가 아는 것들 자세하게 설명도 해주고 저도 먼저 전화해서 어디까지 하고 있는지, 진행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고요. 진짜 간절하고 열심히 하는 게 보여서 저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니까 저도 더 도와주고 싶은 것 같아요. 이대로만 간다면 무조건 성공할 거라 봅니다. 해외 구매 대행 반자동은 방향만 조금 잘 잡아서 꾸준히만 하면 진짜 성과가 안 날 수가 없거든요. 저도 지금 팔 개월째 하고 있는데 정말 꾸준함만 잃지 않는다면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확신해요. 가끔 영상들 보면 하루에 네 시간 전후로 일해서 성과 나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전업으로만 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네 시간 전후로 했으면 절대 성과 못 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지인이 총 세 명이 같이 시작했는데 한 명은 이렇게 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아직 갈피를 잡는 중인 것 같고 다른 한 명은 이번 주에 소싱 시작한다고 합니다. 모레나 글피쯤 시작할 것 같은데 이 친구도 도끼가 많이 올라온 상태더라고요. 소싱 시작하기 전에 미리 해주면 좋은 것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돈에 대해 결핍이 있는 상태다 보니 동기부여는 확실히 된 것 같거든요. 이 친구한테도 앞의 친구처럼만 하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아마 둘이 은근히 경쟁의식 같은 것들이 생길 테고 그 경쟁의식이 자극제가 돼서 서로 앞다투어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동지면서 경쟁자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들이 빨리 치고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랑 같은 선상에서 상의도 하고 조언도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 이 친구들이 치고 올라오면 저도 위기감을 느끼면서 더 열심히 하겠죠. 자극도 많이 될 테고요. 그런 식으로 서로 자극 주면서 성장하면 더 빨리 성공할 수밖에 없겠죠. 저는 이제 사람은 다 구한 것 같습니다. 총 직원 한 명에 소싱 알바 한 명, 업로드 알바 두 명 이렇게 구했네요. 인건비도 장난 아니어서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업로드 알바 두 명을 구하니까 빨리 소싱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더라고요. 아직 소싱 알바가 업무를 다 익힌 것이 아니어서 저도 평일이고 주말이고 계속 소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업로드 알바가 일을 하려고 하는 게 하는데 올릴 게 없으면 안 되니까요. 이제 곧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빨리 저는 수동 쪽으로 넘어가서 수동으로도 매출을 내고 싶네요. 반자동 구매 대행은 자동화시키고 저는 수동 쪽에 집중해서 성과 내고 이게 올해 목표인데 곧 수동도 시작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도 올해 목표인 매출 팔천만 원에 월수익, 월순익 이천만 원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. 한 주간 열심히 일하고 다음 주에도 영상 남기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